창조핑님 너무너무 덥지 않나요?
그렇구나. 여름이라서 그런지 햇볕도 강하고.
시원한 물놀이를 하고 싶어요.
물을 만드는 것보다 물을 만드는 아이를 만나면 좋을 텐데.
아, 그럼 꼬부기라는 포켓몬을 만나러 가볼까요? 시원한 물대포 기술을 가진 포켓몬이에요. 아, 저기 저 포켓몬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 눌러줘.
알림 설정도 꾹 눌러줘.
꼬부기는 큰 눈과 입이 정말 귀여운 포켓몬이에요. 보는 것처럼 거북이 포켓몬인데 꼬부기 등 뒤에 등껍질은 아주 아주 딱딱해요. 등껍질 안으로도 숨을 수 있다고요.
좋아. 그럼 꼬부기의 색을 칠해줄까? 꼬부기는 물 포켓몬이라니까 짙은 파란색은 어떨까?
저는 하늘색이 더 시원해 보여요.
그럼 등껍질은 녹색으로 만들어서 달아줄까?
저는 원래대로 갈색 등껍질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는 옅은 흰색을 주고요. 꼬부기는 미소가 예쁘니까 환한 입을 주면 좋겠어요.
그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은 어떤 색이 좋을까? 자주색 눈이 좋을까? 원래대로 붉은색 눈도 좋겠구나. 자, 꼬부기를 티니핑으로 만들어봤다.
꼬부기도 마음에 드나 봐요. 우리 그럼 이제 물놀이 하러 가요.
친구들 아직 있어? 기쁜 소식이 있어. 주주TV 블로그가 새로 열렸대. 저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들을 직접 따라 그려볼 수 있대. 앞으로 계속 계속 올라온다니까 우리들을 같이 그려줘.
See you.